여러분, 그림을 왜 잘 그리고 싶으세요?
내 꿈을 현실로 만들고 싶어서, 아니면 마음의 위안이 되어서, 혹은 그림을 통해 얻는 감각들을 키우고 싶거나 사랑하는 사람, 반려동물을 직접 그리고 싶어서 등등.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정말 다양하지만 우리는 같은 목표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그건 바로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제 영상을 클릭하신 거겠죠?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기는 그림 입문자들 사이에서 찐 맛집으로 소문난 곳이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본질, 원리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알면 어떤 그림이든 훨씬 쉽게 그릴 수 있는 비밀 도구를 하나 얻는 셈이에요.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당신이 누구길래 그림의 본질을 알려준다는 거죠?
잠깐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10년 넘게 그림을 가르쳐왔고 제 인생 절반을 그림과 함께 했어요. 그동안 5살 아이부터 60대 분들까지 다양한 연령대 분들에게 그림을 가르쳐 왔는데요. 지금은 한 플랫폼에서 드로잉 분야 1, 2위를 지키고 있는 선생님이랍니다. 이제 저에게 신뢰도 플러스 10쯤 올라갔나요? 영상 중간에는 이 그림의 본질을 바탕으로 만든 저희 첫 온라인 강의 소식도 전해드릴게요. 이 강의는 선착순 모집이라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제 저와 함께 그림의 본질을 파헤쳐 봅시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뇌의 구조부터 간단히 살펴볼게요. 우리는 평소에 좌뇌를 많이 씁니다. 언어를 이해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며 계산하는 역할을 담당하죠. 근데 그림을 잘 그리려면 우뇌의 관찰력과 시각 정보 처리 능력이 정말 중요해요. 다시 말해서 있는 그대로 보면서 느끼는 감각이 필요하다는 거죠. 문제는 어릴 때부터 좌뇌 중심의 교육을 받아와서 그림을 그릴 때도 무의식적으로 기억에 저장된 이미지에 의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얼굴은 뭐 달걀 모양이지. 옷주름은 이렇게 꺾이겠지.
같은 고정된 틀을 떠올리는 거예요. 이런 익숙한 이미지들이 우뇌의 생생한 관찰을 방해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형태가 어색하거나 표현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좌뇌의 개입을 줄이고 우뇌의 관찰을 깨우는 연습을 시작해야 해요. 그 연습의 핵심은 바로 기준을 세우고 그리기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 그리드를 활용해서 형태를 있는 그대로 관찰하는 연습이고, 두 번째 기준은 시점을 바탕으로 공간을 이해하는 연습이에요. 그중 첫 번째 기준인 그리드 관찰법은 대상을 왜곡 없이 관찰하는 눈을 길러줍니다. 드가나 고흐 같은 인상파 화가들은 초기에 이걸 많이 활용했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자세히 다뤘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기준인 시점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게요. 이 시점을 알게 되면 그림의 본질도 함께 이해할 수 있거든요.
시점이란 대상을 바라보는 눈의 위치를 의미해요. 사진을 보고 그린다면 사진을 찍는 카메라의 위치가 곧 시점이 되는 거죠. 이 개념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 정육면체를 예시로 가져올게요. 정육면체는 단순한 구조지만 어떤 대상을 그릴 때 기본이 되는 형태입니다. 내가 그리는 대상이 형태가 복잡할 때 이 정육면체를 대입하면 입체를 파악하기가 훨씬 쉬워지거든요. 그럼 시점에 따라 정육면체가 어떻게 보이는지 살펴볼까요? 정육면체가 나보다 위에 있을 때는 아랫면이 보입니다. 나와 정면일 때는 윗면, 아랫면은 안 보이고 옆면만 보여요. 나보다 아래에 있을 때는 윗면이 보이죠. 또 대상의 앞뒤 거리 차이에 따라서도 시점은 달라집니다. 내 눈앞에 있을수록 윗면이 많이 보이고 멀어질수록 그 비율이 줄어드는 거죠. 정리하자면 내 시점과 가까울수록 크기는 길게 크게, 멀어질수록 크기를 짧게 작게 그리면 되는 거죠.
계속 듣다 보니까 당연한 얘기 같은데.
쉽지 않나요? 근데 이게 막상 그림을 그릴 때는 잘 안 지켜지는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를 꺼내서 그리거든요. 사진을 보며 따라 그릴 때 그냥 테두리만 그리고 있거나 하면서 기억에 의존해서 그리게 되는 거죠.
대충 이런 모양이지
그래서 그림을 시작하기 전에 딱 한 발자국 물러나서 시점을 파악해보는 거예요. 사진을 보고 그린다면 내가 지금 어디서 이 대상을 보고 있지?
아, 위에서 바라본 시점이네.
어떻게 알지?
이 물체의 윗면이 보이니까.
이렇게 시점을 인식하면서 입체적으로 이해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 연습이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종이나 태블릿, 모니터는 전부 평면이기 때문입니다. 무의식적으로 대상을 납작하게 인식하게 돼요. 하지만 시점을 이해하면서 그리게 되면 평면 속에서 공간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선을 그을 때도 평면 위에 선을 긋는 것이 아니라 공간 위에 선을 긋는 느낌이 날 거예요. 이게 바로 공간 감각이고 오늘 영상의 핵심이기도 해요. 요즘은 디지털 툴을 워낙 많이 사용하는데요. 그 툴이 알아서 입체감과 원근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툴에만 의존하다 보면 우리 뇌는 공간 감각을 점점 잃게 돼요. 실제로
3D 아티스트, 일러스트레이터, 건축 디자이너, 모션 그래픽 디자이너, 제품 디자이너, 패션 디자이너, 게임 그래픽 디자이너 등등.
툴을 많이 사용하는 전문가분들이 제 수업을 많이 찾아오십니다. 툴 없이 생각하려고 하면 머릿속에서 구조화되는 게 어려워서 한계를 느끼시는 거죠. 실제로 과학자들이 말하길 기술에 지나치게 의존하면 인지적 나태함이 생겨서 창의성과 기억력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본질을 이해하는 능력, 스스로 보는 힘이 더 중요하게 될 거예요. 결국 그림을 배운다는 건 단순히 뭔가를 따라 그리는 기술을 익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려야 할지 스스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과정이에요. 기술은 연습하면 누구나 늡니다. 하지만 사고력과 감각은 의식적으로 훈련하지 않으면 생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 수업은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됩니다 하고 따라 그리는 방식이 아니에요. 왜 이걸 배워야 하는지, 어떤 감각을 길러야 하는지까지 근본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알려드립니다. 실제로 제 수강생분들 중에는
수업을 듣고 나니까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 우리가 단순히 그림을 배우는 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도 함께 길러가고 있구나 싶습니다. 혹시 지금
나는 그림 너무 못 그리는데 괜찮을까요?
하고 망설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정말 괜찮아요. 그림에 관심이 있고 배워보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면 그게 이미 가장 큰 재능입니다. 나머지는 제가 함께 만들어 드릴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리뷰들 모두 실제 수강생분들이 남겨주신 후기인데요. 그중 90%는 그림을 처음 시작하셨던 분들이랍니다.
동그라미 하나 그려본 게 언제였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말하셨던 분들도 수업을 듣고 나서는
그림이 이렇게 재밌는 거였나요?
하고 웃으셨어요. 이 강의는 그림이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배울 수 있는 수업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커리큘럼을 기초부터 탄탄하게 만들었거든요. 가장 기본적인 선긋기부터 명암 표현, 여러 가지 물체와 풍경 그리기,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원리와 이론까지 매주 주제에 따라 과제가 나가고 그에 대한 개별 피드백도 꼼꼼히 해드립니다. 이 강의는 제가 10년 동안 수많은 초보자분들을 만나며 어디에서 막히는지 어떤 감각이 필요한지를 정말 세밀하게 연구해온 결과물이에요. 그림이 처음이신 분들도 진짜 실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모든 노하우를 쏟아 담았습니다. 제가 진행 중인 오프라인 강의는 현재 만석이라 더 많은 분들과 그림의 본질을 나누고 싶어 드디어 온라인 강의를 오픈하게 되었어요. 이메일이나 댓글로 강의 문의 주셨던 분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업을 다 듣고 나면 그림을 그리는 자신감과 세상을 새롭게 바라보는 눈을 가지게 될 거예요. 제 수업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이 강의는 선착순으로 10명만 모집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주세요. 오늘 영상을 함께 정리해볼게요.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본질과 원리를 이해하는 거예요. 그 핵심은 바로 그리기 전에 시점을 파악하고 공간을 느끼는 것이죠. 우리가 관찰하는 세상은 입체인데 그걸 표현하는 종이나 태블릿은 평면이니까 이 간극을 메꿔주는 게 바로 시점입니다. 시점을 파악하면 단순한 선 하나를 그릴 때도 공간 위에 긋는 감각이 생기고 입체감의 이해가 자연스럽게 쌓일 거예요. 정리! 사실 많은 초보자분들이 그림이 잘 안 느는 이유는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간을 인식하고 구성하는 사고력이 아직 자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건 마치 외국어를 배울 때 단어는 많이 아는데 문장을 자연스럽게 만들지 못하는 것과 비슷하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기초뿐만 아니라 오늘 영상처럼 이렇게 그림의 본질을 이해하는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림은 결국 무엇을 그릴까 보다는 어떻게 볼 것인가의 연습이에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제가 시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소개해 드린 거고요. 이런 감각들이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 그림의 스킬을 넘어 관찰력, 사고력, 상상력까지 생각보다 훨씬 깊고 큰 변화가 찾아올 거예요. 이 감각들을 조금 더 깊이 차근차근 배우고 싶다면 저의 첫 온라인 강의도 꼭 살펴보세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그림의 감각을 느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